스티브 잡스의 성공 이야기는 실패를 통해 어떻게 성공으로 이끌어갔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. 애플에서 퇴출당한 후 스티브 잡스는 픽사를 창업했습니다. 그러나 픽사도 처음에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그러나 스티브 잡스는 실패를 받아들이고 다시 일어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. 그 결과로 픽사는 애니메이션 분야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. 그 후 스티브 잡스는 애플로 돌아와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. 그 중에서도 아이폰은 혁신적인 스마트폰으로 큰 성공을 이루었습니다. 그러나 아이폰을 개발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어려움과 실패가 있었습니다. 그래도 스티브 잡스는 실패를 도전과 학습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. 그 결과로 애플은 혁신적인 제품을 선보이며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기업이 되었습니다. 스티브 잡스의 성공 이야기는 실패를 통해 어떻게 성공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. 실패는 우리에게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성을 발견하게 해주며 더 나은 결과를 이룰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스티브 잡스의 경험은 우리에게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는 용기와 학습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. 실패를 통해 성공한 다른 사례들도 있습니다. 월트 디즈니는 여러 창업 실패를 겪은 뒤 디즈니를 창업하였고 그 결과 디즈니는 세계적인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. 빌 게이츠는 처음에 실패한 회사를 통해 후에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하여 컴퓨터 산업에서 성공을 이룩했습니다. 이러한 사례들을 통해 실패는 성공을 위한 필수적인 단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실패는 우리에게 새로운 경험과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며 더 나은 결과를 이룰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해줍니다. 따라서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어 나가길 응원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